안녕하세요. 이슈창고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원적산에 위치한 영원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덕여왕 7년인 서기 638년에 해호 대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지는 영원사는 창건 당시 이름은 영원암이었으며 화재로 소실된 절을 1068년에 혜거국사가 중창하였습니다. 사찰 경내에는 혜거국사가 중창할 당시에 심었다는 800살이 넘은 은행나무가 있으며 창건주인 해호 대사가 조성했다고 전해지는 수만호석으로 제작한 약사여래좌상 등이 모셔져 있습니다. 사찰에 들어서면 길 오른편에 연잎으로 가득 찬 작은 연못이 있으며 길 왼편에는 종무소와 요사채 등으로 사용되는 정심당 건물이 비탈길을 따라 지어져 있습니다. 연못 위쪽 언덕에는 향토유적으로 지정된 갈산리 석불입상이 있습니다. 고려 중기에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석불은 전체적으로 호리호리한 인상을 주는데 상체와 하체 부분으로 나뉘어 만들어진 불상을 허리 부분에서 연결하여 완성하였습니다. 갈산리 석불입상의 오른편에 자리 잡은 범종각에는 범종과 법고, 목어와 은판 등 불전 사물이 자리에 있는데 범종을 치는 도구인 당목의 모양이 물고기 모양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독특하게 느껴졌습니다. 석불입상의 왼편에는 수령이 800년이 넘는 은행나무가 자리하고 있는데 높이 25m에 둘레가 4.5m에 달할 정도로 거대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은행나무 옆으로 나있는 계단을 오르면 영원사의 주불전인 대웅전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대웅전 내부를 살펴보면 불단 중앙의 석가모니불을 보현보살과 문수보살이 각각 좌우에서 협시하고 있습니다. 대웅전의 왼편에는 명부전이 위치해 있는데 법당 내부에는 불단 중앙의 지장보살을 무독귀왕과 도명존자가 양옆에서 협시하고 있으며 법당벽을 따라 시왕의 탱화가 걸려 있습니다. 대웅전 우측 언덕에는 유리보전이라는 독특한 이름의 전각과 함께 산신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유리보전에는 향토유적으로 지정된 약사여래 좌상이 봉안되어 있는데 창건 당시인 신라시대에 조성되었다는 사적기의 내용에 비해 불상의 보존 상태가 너무 좋아 보여 후대에 조성된 것이 아닐까 생각되었습니다. 유리보전 우측에 있는 산신각 내부에는 독성의 탱화와 산신의 목각탱화가 봉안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천 영원사 여행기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